어, 원자의 질량수와 어, 원자 번호가 비례하지 않는 것에서부터 원자핵에 양성자가 아닌 다른 것도 들을 수 있, 들어있을 수가 있다고 하는 증거가 바로 주기율표에서 나왔죠. 이 문제가 언제 해결됐습니까? 천구백삼십이 년 채드윅이 중성자를 발견하는 것으로 해결이 됐죠. 근데 이제 한 가지가 해결하면 그 다음에 꼬리를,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의문들이 대두가 됐는데, 아, 자 그러면 원자핵은 어, 양성자와 중성자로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 아주 이상한 게 있었어요. 어떻게 원자핵에 양성자들이 모여 있을 수가 있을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힘은 만유인력, 전기력, 당시에는 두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만유인력은 인력이고 전기력은 인력과 척력이었죠. 근데 어떨 때 인력이었냐면 서로 다른 전하일 때 인력, 그다음에 같은 전하일 때는 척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원자 핵 속의 양성자와 양성자들 사이의 만유인력은 질량이 작기 때문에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당장은 양성자와 양성자들 사이에는 전기적인 척력만 작용하는데 이 전기적인 척력이 작은 힘이 아니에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쿨롱 법칙에서 아는 것처럼 분모에 알 제곱이 있는데 이 알이 원자핵은 어때요? 십의 마이너스 십오 미터라고 하는 굉장히 짧은 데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붙잡아 두려면 무슨 다른 일이 반드시 있어야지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무엇이 양성자와 중성자를 원자핵에 묶어둘까라고 하는 의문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양성자와 중성자를 한꺼번에 핵자라고 부른다고 했죠. 핵자들 사이에 전기력보다 더 센 인력이 작용하지 않으면 안 되죠. 그래서 분명히 작용해야 되니까 거기다 이름 붙였습니다. 뭐라고 이름 붙이면 좋겠습니까? 네, 핵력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의문이 나왔어요. 하나는 핵력은 왜 우리 주위에서는 관찰되지 않을까? 핵력은 전기력보다 어떤 힘이에요? 더 센 힘이죠. 네. 우리 그전에도 한번 했습니다. 만유인력과 전기력이 있는데 우리 주위에서는 만유인력만 보이고 전기력은 안 보였죠. 전기력이 만유인력보다 엄청 센 힘인데도 왜 그랬습니까? 네, 양전하, 음전하의 양이 똑같이 소수점이야 무한히 똑같이 원자 속에 들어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러면 이번엔 그 전기력보다 더 큰, 커야지만 되는 핵력이 왜 우리 주위에서 관찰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의문은 뭐였냐면 핵력이 만유인력이나 전기력처럼 기본힘 중에 하나일까? 제삼의 기본힘일까 하는 의문이 있었습니다. 이 의문에 크게 기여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일본의 물리학자 유카와였습니다. 어, 이때 천구백삼십 년대 물리학자들은 전기력이라고 하는 기본힘이 작용하는 미시적인 원리를 알아냈습니다. 전하와 전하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어떻게 둘 사이에 힘이 왔다 갔다 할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 양자역학을 더 발전시킨 양자장론이라고 하는 그런 이론 체계에 의해서 알아냈는데, 알고 봤더니 두 전하 사이에는 힘을 매개하는 입자가 왔다 갔다 했습니다. 어떤 게 왔다 갔다 하면 이게 눈에 보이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 한 입자에서 입자가 나올 때 다른 사람이 다른 무엇이 관찰하기 전에 저쪽에 흡수돼 버립니다. 또 저쪽에서 나오면 관찰되기 전에 이쪽에 흡수돼 버려요. 그래서 이런 매개 입자는 실제로 관찰되는 입자는 아니지만 이놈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는 관찰되지 않고 왔다 갔다 하니까 요놈 사이에는 무엇이 성립하냐면 불확정성 원리가 성립하는데, 아무튼 전기력을 매개하는 전하와 전하 사이의 전기력을 매개하는 그 입자가 뭔지 알았어요. 그게 뭐냐면 광자였습니다. 광자란 바로 전자기파를 부르는 다른 이름이에요. 그래서 전자기파가 파동이라고 하면 전자기파라고 부르고 입자라고 하면 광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매개 입자의 질량은 그 힘의 범위, 그 힘이 미치는 범위에 반비례했습니다. 그래서 전기력의 경우에는 이 힘이 미치는 범위가 무한히 멀다고 그랬죠. 그렇게 무한히 멀기 때문에 이 매개 입자의 정지 질량이 영이었어요. 광자의 정지 질량이 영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데키 유카와, 일본 사람은 바로 이 점을 아, 착안했습니다. 히데키 유카와는 천구백이십구 년에 교토대학에서 물리학사, 물리학 박사를 받고 천구백삼십삼 년에 오사카 대학 물리학과 교수로 부임했습니다. 아, 일본에서 첫 번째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사람이 유카와인데, 유카와가 일본에서 제일 좋은 학교인 교, 동교, 도쿄대학을 졸업하지 않고 지방대학인 교토대학을 졸업했다고 하는데 아주 어, 의미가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그렇지만 우리나라 일류대학 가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이 중고등학교 때 입시 준비를 합니까? 그때 막 외우고 하는 주입식 지식교육, 이게 바로 창의성을 없앤다고 하죠.
일본에서는 천구백사십 년대 이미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재수, 삼수하는 사람이 많이 있었고, 도쿄대학을 가기 위해서. 이런 도쿄대학 가는 사람들에게는 창의성 나오기가 힘들지 않았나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카와가 나중에 노벨 물리학상을 받는데 이 사람이 교토대학 출신이라고 하는 것이 큰 의미를 갖습니다. 아무튼 아, 유카와는 천구백삼십오 년에 당시 논란의 대상이던 핵력의 존재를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천구백사십 년 교토대학 물리학과 교수로 부임했는데 천구백사십칠 년에 유카와가 예언한 그런 핵력의 매개, 핵, 그 예언한 매개 입자가 실제로 발견이 됐어요. 어, 그래서 천구백사십구 년에 바로 그 공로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미국까지 진출하게 됐어요. 그러면 아, 유카와가 제안한 것이 뭐냐면 마치 전하와 전하 사이에 광자가 매개되면서 전기력을 아, 이렇게 전달하듯이 핵력도 핵자와 핵자 사이에 매개 입자가 왔다 갔다 한다. 그런데 핵력이 우리 주위에서 보이지 않는 이유는 이 핵력은 조금만 멀리 가도, 핵자와 핵자가 조금만 멀리 떨어지더라도 작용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핵력은 짧은 거리 힘이기 때문에 우리한테 보이지 않는다. 얼마나 짧은 거리 힘? 원자 핵 속에서만 작용하는 짧은 거리 힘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그, 그, 그 이제 바로 그 조건 하나 가지고 핵력은 원자 핵 속에서만, 핵 안에서만 작용한다는 이 조건을 가지고 이 핵력을 매개하는 입자의 질량을, 어, 질량이 어느 정도인가를 계산해 봤습니다. 그것을 이용하는데 불확정성 원리를 이용했어요. 불확정성 원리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델타 X, 델타 P는 H bar 정도이다. H bar는 H를 플랑크 상수를 이 파이로 나눈 거라고 했죠. 자, 이런 불확정성 원리가 위치와 운동량에만 의-, 저, 적용되는 게 아니라 에너지와 시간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자, 원자 핵 속에서 이, 이 매개 입자가 광속으로 간다면 원자 핵의 크기를 약 이 페르미 정도라고 하고, 일 페르미는 십의 마이너스 십오 승 미터입니다. 이걸 광속으로 가면 그때 걸리는 시간은 C분의 이 페르미가 되겠어요. 그러면 델타 E, 델타 T는 H bar로부터 델타 E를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H bar를 델타 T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델타 T를 대입합니다. 그럼 뭐가 되냐면 이 페르미분의 H bar C가 되겠어요. 이 H bar C는 다시 말하면 플랑크 상수 곱하기 광속 나누기 이 파이는 이것은 엠이브이 페르미라는 단위로 표현하면 숫자가 간단해요. 이거 외우고 있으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백구십칠 점 삼이에요. 그래서 백구십칠 점 삼 엠이브이 페르미 나누기 이 페르미 하면 대략 예상하는 아, 그 매개 입자의 에너지가 나오는데 이 매개 입자의 에너지가 바로 질량 에너지입니다. 그게 어느 정도냐면 백 엠이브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 백 엠이브이는 우리 전자의 질량이 얼마라고 그랬습니까? 대략 영 점 오 엠이브이라고 그랬죠. 정확하게는 영 점 오일일 엠이브이. 그래서 전자 질량의 약 이백 배 정도 그런 입자가 핵력의 매개 입자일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야, 멋있다 그랬겠습니까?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laughs> 그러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그런 입자는 없었으니까. 당시 알고, 입자, 알고 있던 입자는 뭐예요? 전자, 그렇죠? 그 다음에 양성자나 중성자 이런 거는 전자보다 질량이 몇 배라고 그랬습니까? 이천 배라고 그랬죠. 그래서 전, 전자보다 질량이 이천 배짜리하고 그 다음에 전자 이런 것만 있었지 저 전자보다 질량이 이백 배 정도 되는 거 없었어요. 그래서 막 그런가 보다 그러고 있었죠. 그런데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그렇게 예언한 그 다음엔 천구백삼십육 년에 칼 앤더슨이라는 사람이 전자 질량의 이백칠 배인 입자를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아, 이게 바로 유카와가 제안한 바로 그 입자 아니야? 라고 막 생각해가지고 유카와가 이제 떴죠. 그 다음에 사실은 칼 앤더슨이 발견한 입자도 막 떴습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이 입자는, 어, 그 핵력을 매개하는 입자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핵력이 매개한, 핵력을 매개하는 입자는 반드시 보존이어야지 됩니다. 우리 보, 입자를 보존과 페르미온으로 나눈다 그랬죠. 근데 칼 앤더슨이 발견한 이 입자는 페르미온이었어요. 그리고 이건 전자와 똑같은 성질을 갖고 있는 우리가 상대성 이론 할 때 얘기한 바로 뮤온이었습니다. 어, 이 뮤온은 핵력의 매개 입자는 절대로 될 수가 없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또 시간이 흘러가지고 천구백사십칠 년에 세실 파월이라는 사람이 유카와가 예언한 바로 그 성질을 모두 만족하는 입자인 파이 중간자를 발견합니다. 자, 이런 입자들을 발견한 이야기는 우리가 나중에 또 할 텐데, 그래서 천구백사십구 년에 핵력 이론을 제안한 공로로 유카와는 노벨 물리학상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어, 파월도 물론 천구백오십 년에 바로 그 파, 저, 파이 중간자를 발견한 공로로 또 노벨 물리학상을 받게 됩니다.